오늘 참석하셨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리하셨습니다. 현대제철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오늘 저 어, 전익현 운영을 해오고 또 이어나가고 있는 데 대해서 거듭 어, 고맙고 든든하게 생각합니다. 오늘처럼 이렇게 비가 약간 부슬부슬 올 때 있어요. 제가 이제 고향이 포항이 그래서 거의 다 끝나고 뒤에 이제 마을 회관에 경로당이 단독주택 형식인데 냄새가 얼마나 나는지, 어, 그리고 그 냄새가
어, 운영 노하우를 저희들한테 제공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포항시에서는 재정 및 행정 지원, 그리고 각 사업장에서는 악취 악취 개선 협약식에 많은 분들이 참석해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또, 또 참석해 주신.
단지 이제 최근 어, 환경권에 대한 부분 어, 그리고 각 기업체를 대표해서 참석해 주신 분들과 모든 참석자분들께.
수소나 메르캅탄유 뭐 이런 것들 때문인데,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그냥 냄새예요. 좀 아셔야 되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환경부에서 하고 있는 사업이 있습니다. 공단에서 오염은 대기오염이랑 좀 틀리죠. 이게 가장 중요한 거는 순간적으로 올 수 있고 국지적으로 하는 거를 지금 하고 있어요. 요건 계속. 이거는 이제 그 정책을 마련해서 시행하시는 거죠. 그리고 방지시설 설치 지원 사업 등을 적인 악취 배출원을 관리를 좀 해주셔야 됩니다. 요새 세 기관이.
친환경 컨설팅 지원단 활동이 시작한 이십일 년 이월부터 해서 이십에서 올해는 이제 사 년차에 접어들었고요. 특히 지리학적으로 포항 철강공 지원, 저 지원단의 인력 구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인력 구성으로는 먼저, 먼저 포항시에서 환경 진단이 필요한 대상 업체를 선정하고 검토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에서 지속적으로 모니터, 모니터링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포항시와 포스코 결과로는 총 열네 개 업체에 대해서 악취 진단 및 개선안을 제안을 하였고 현황 관리 상태를 진단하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분석을 들어가는데요. 사업장이 이제 악취 발생, 그 다음에 사업장, 사업장의 악취 개선 지원, 어, 사업을 연계를 하게 됩니다. 연계를 한
쪽으로 전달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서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협약서 포항시 포스코 사업장의 친환경 도시 조성을 위한 포항철강공단 악취 개선 및 운영으로 악취 오염물질 배출량 최소화에 적극 노력한다. 네 번째, 포항시는 대기질 전달되었습니다.
마지막 아홉 번째 서명하시고 그대로 가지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사 년 삼월 이십팔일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앞에서 협약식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포항시에서는 이렇게 함께하고 있다. 기업체가 사업장이 함께하고 있다. 함께 우리 지키자라는 의미에서 앉아 계신 여러분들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니다. 자, 기념 하나, 둘, 셋. 네. 카메라 보면서 박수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웃으시면서 박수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로써 여러분들.